어이구, 그래, 그래, 그래. 아이고, 잘하네. 깨꿍. 깨꿍. 응? 아이고, 잘하네. 어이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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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그래. 엄마가 이쁘게 찍고 있대. 쳐다본다, 또. 또 시작했다. 응? 얘기는 해야지. 응? 얘기는 하면서 엄마 쳐다봐야지. 뭐, 뭐, 갑자기 왜?
응.
왜?
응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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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아, 귀여워.
아, 웃겨. 까끄, 까끄. 어?
웃겨.
어, 갑자기 막, 어?
아, 봉자 저 방증 맞은 새끼 때문에.
<laughs> 어? 어? 까끄. 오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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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메. 왜? 응?